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2, 4분기 테슬라 실적 EPS가 얼마나 나올지에 대한 제 나름의 계산을 통해서 나온 결론과 함께, 자, 그러면 저희는 어떤 투자를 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그 이야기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계산 방식이 이제 존재를 하는데, 저희는 2024년 1, 4분기 0.45달러를 기준으로, 자, 그러면 2, 4분기 때 어떤 EPS의 상승 효과가 0.45달러를 기준으로 있었고, 또 어떤 부분이 EPS의 하락을 가져왔는지를 이제 좀 나눠 가지고 계산을 해봤어요. 하나하나 짧게 짧게 말씀을 드리면, 인도량이 1, 4분기 대비해서 약 14.8%가 상승을 했더라고요. 물론 그 안에 원가율이 어떤 변화를 이제 줄 것인지에 대해 원가율이 다르겠지만은 이 부분은 통제 불가능하다고 보고, 일단 14.8%만큼의 EPS의 상승이 있다. 그리고 이제 에너지 사업 엄청나게 높은 성장률을 기록을 하면서 두 배가 넘어가는 에너지 deployment를 이제 기록을 했죠. 하지만 조금은 보수적으로 그 모든 에너지 저장 장치의 배치가 100% 매출로 이어지지 않을 수 있다고 좀 보수적으로 보고, 그러면 70%는 2, 4분기 때 매출로 잡힐 수 있다. 자, 그 기준으로 또 EPS의 또 상승분이 또 있겠죠. 그리고 인건비 절감이 있었습니다. 물론 회사의 직접적인 어떤 성장 모멘텀에 어떤 EPS의 상승을 가져다 준 요소는 물론 아니지만은 어쨌든 EPS에 적지 않은 영향을 주더라고요. 14,000명이 정리해고가 되면서 인건비 절감이 또 있었습니다. 자, 근데 참고로 여기서 그러면은 퇴직금도 계산을 해야 되지 않느냐? 물론 그렇습니다만은 퇴직금이라는 것이 보통 수년 동안, 그러니까 2024년 2, 4분기 뿐만이 아니고 있어 왔었던 그 수년간의 합산을 통해서 퇴직금이 이제 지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설령 그것이 한 번에 지불이 된다 하더라도 논갭 EPS를 기준으로 보는 관점에 있어서는 해당 사항이 없을 것이라고 보고, 그리고 만약에 야 그래도 퇴직금이 계산이 되어야 된다고 보시는 분들은 2024년 2, 4분기, 그러니까 4월, 5월, 6월 달에 해당하는 퇴직금만 계산에 넣는 것이 합당하다고 봅니다. 물론 제가 회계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일반 상식적으로 봤을 때도 충분히 이 이야기는 합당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퇴직금은 이번 EPS에는 거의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다. 자, 그리고 자, EPS에 상승을 줄 것이냐 하락을 줄 것이냐, 실질적으로 전체 EPS의 가장 핵심 포인트가 이걸로 보이시는데, 과연 원가 절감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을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물론 원유 가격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은 원유 가격은 아쉽게도 이번 2, 4분기 때 1, 4분기와 대비했을 때 큰 차이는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물가가 그보다 훨씬 더 안정이 되었죠. 그 중에서도 배터리 가격과 리튬 가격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특히 CATL에서는 2023년도 대비해서 2024년도에 배터리 공급 가격을 대폭 낮추겠다고 이야기를 했었고, 2024년 2, 4분기 역시도 그 예외는 아닌 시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가격의 하락이 충분히 저는 있어 왔지 않았을까. 이것은 사실 내부 관계자 이외에는 알지 못하는 이야기이지만은 매크로적인 환경을 두고 봤었을 때 예측을 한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2, 4분기 때 원가 절감이 있어 왔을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EPS의 상승을 가져온다. 왜냐? 원가가 절감되기 때문이죠. 자, 여기까지가 제가 메인으로 보는 EPS를 상승시키는 요인이 된다. 0.45달러를 기준으로 해서 말이죠. 자, 그러면 EPS를 하락시키는 요인들도 존재를 하죠. 가장 크게 제가 보고 있는 것은 2024년 4월 초에 있어온 대규모 가격 인하였습니다. 미국과 중국 그리고 독일까지 적게는 2000달러 그리고 많게는 600, 죄송합니다. 이제 6000유로였죠. 한화로 약 이제 800만 원이 넘어가는 프로모션이 독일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한 그것은 0.45달러였던 1, 4분기 때는 있어 오지 않았던 4월에 있었던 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EPS의 하락을 가져온다. 이것이 사실 적지는 않은 EPS의 하락이더라고요. 자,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아니 파이낸싱 프로모션을 미국하고 중국에서 이제 대대적으로 했지 않습니까? 자, 고객에게 미국 같은 경우 0.9%, 그러니까 1%가 안 되는 초저금리로 이제 테슬라를 리스로 구매를 할 수 있는 프로모션을 단행을 했고, 중국은 제로 프로모션을 진행을 했고, 3, 4분기 때도 그것을 이어나가겠다고 얼마 전에 발표를 했었었죠. 야, 이거 그러면은 상식적으로 충분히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리스사에서는 5%, 6%의 금리를 적용을 해서 이제 리스를 하는데, 고객은 1%를 지불을 하고, 중국 같은 경우는 0%를 이제 혜택을 받는다. 그러면 그 나머지 부분은 테슬라 본사가 당연히 비용을 지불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야, 이거 너무 큰 이자 비용을 내는 게 아니냐, 리스사한테 그 걱정을 하실 수 있어요. 저도 계산을 해봤는데, 저는 이 파이낸싱 프로모션 전략이 가격 인하 정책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다. 결론적으로 이번 2, 4분기 때 테슬라가 파이낸싱 프로모션을 통해서 지불하는 금액은 약 580억 정도가 한화로 이제 계산이 되더라고요. 자, 이 경우에는 실질적인 EPS의 하락은 0.02달러에 불과하게 되더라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고객들에게는 충분히 메리트로 다가왔기 때문에 44만 3,900대의 인도량을 기록하는 데 있어서 1등 공신을 한 것인데, 실질적으로 분기로 봤을 때 테슬라가 지불해야 되는 어떤 그 비용의 대가는 그렇게 크지 않은 것으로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제 가격 인하가 오히려 더 큰 EPS의 하락을 가져다 주었더라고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쭉 이제 계산을 해 보니까 이번 2024년 2, 4분기 때 EPS는, 제가 보는 EPS는 0.68달러가 나왔습니다. 자, 근데 0.68달러가 반드시 맞을 것이다. 이거 100%다. 절대 그것은 아니고 충분히 보기 좋게 틀릴 수 있고, 특히 앞서 말씀드렸던 이 원가 부분, 테슬라가 1, 4분기 때 one penny, 1페니도 절약을 하기 위해서 고군분투를 하고 있다는 것을 사진으로 모든 부품에 테슬라에 들어가는 부품들을 다 나열해서 사진으로도 찍어 놓았을 만큼의 원가 절감에 강한 의지를 드러냈기 때문에 저는 2024년 2, 4분기 때 원가 절감이 있을 것이라고 보고 0.68달러를 이제 생각을 한 것이고, 그만큼 EPS가 상승했기 때문에. 근데 만약 원가 절감이 없었다고 한다면 저는 어닝 미스가 날 가능성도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EPS를 단편적으로 봤었을 때 핵심 포인트는 저는 원가 절감이 얼마나 되었느냐. 이것은 사실 operating margin과도 직접 연계가 되죠. 참고로 1, 4분기 때는 5.5%라는 사실은 불과 1년, 2년 전만 해도 상상하기 힘들었던 낮은 operating margin이었는데, 저는 테슬라가 이미 전반적으로 원자재 가격이 하락을 하면서 원가 절감이 가능하다고 이미 판단이 서서 가격이나 정책과 financing 프로모션 정책을 과감하게 4월 달부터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면서 진행하지 않았냐, 저는 감히 추론을 해 봅니다. 그래서 자, 0.68달러를 예상을 하고 있다면은 이 예상을 왜 했겠습니까? 앞으로 투자에 반영하기 위해서. 이것이 틀리든 맞든 어떻게 보면 전략의 일관성을 가져다 준다면 결론을 낸 대로 매수 전략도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0.68달러면 어닝이 비트가 됐죠. 자, 여기서 또 뭘 봐야 되느냐. 자, 어닝이 비트가 되더라도 뉴스에 팔아라가 나올 것인가 아닐 것인가를 봐야 되는데, 저는 지금 250달러대의 주가가 물론 에너지 매출이 급성장을 했고 인도량이 증가하면서 그 부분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일부 선반영은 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최근 며칠간은 조금은 더 지켜보자는 관망세도 좀 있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뉴스에 팔아라가 나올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고 봅니다. 어닝이 비트가 났다. EPS를 비트를 했을 경우에 뉴스에 팔아라가 나올 가능성은 저는 매우 낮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모두가 기다리고 있는 가이던스가 있기 때문에 더더욱 뉴스에 팔아라가 나오기에는 조금 힘들다. 물론 어닝에 큰 미스가 날 경우에, EPS가 너무나 낮게 나올 경우에는 그 실망감으로 주가는 하염없이 떨어지고 가이던스도 크게 관심을 두지 않을 가능성도 있어요. 너무나 큰 폭의 EPS의 하락이 있으면 말이죠. 근데 저는 제 나름의 계산을 해봤을 때는 그럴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는 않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결론을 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저는 분할 매수 전략보다는 실적 발표 전이죠. 내일 아침 5시가 이제 실적 발표인데 그 전에 이제 저는 매수를 만약에 두 주를 살 수 있다 그러면 한 주 한 주 매수하기보다는 그냥 실적 발표 전에 두 주를 다 매수를 해 볼까 합니다. 왜냐? 0.68달러에 어닝이 비트할 것이라는 결론을 냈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와 생각이 다르시고 야, 0.62달러 이번에 무조건 미스야, 그렇게 판단하신다면은 당연히 실적 발표 후에 이제 주가 많이 떨어질 것이라고 판단하시면 그때 이제 매수를 하시면 되는데, 아직 모르겠어, 불확실해, 너무나 지금 알 수가 없어, 그렇게 보신다면은 제가 늘 강조드리는, 만약에 두 주를 구매를 해야 되겠다, 매수를 해야 되겠다 하시면은 실적 발표 전에 한 주, 실적 발표 후에 한 주를 매수하실 것을 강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분할 매수 전략을 추천을 드리지만 저희가 0.68달러 EPS의 결론을 냈기 때문에 그렇다면 굳이 실적 발표 후에 매수할 필요성은 없다고 보고 매수를 실적 발표 전에 하는 것이지 절대 따라하라는 이야기는 아니고, 여러분들께서도 아직도 늦지 않았다고 봅니다. 나름의 EPS를 여러 가지 정보를 통해서 한번 파악을 해 보시고 그에 맞춰서 매수 전략을 세워 나가시면 어떨까 싶고요. 그리고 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은 EPS가 그러면은 크게 하락을 하지 않고 그러면 비트나 미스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뭐 0.61달러, 컨센서스 0.62달러죠. 그래서 0.61달러, 0.6달러, 뭐 0.63달러. 조금은 이제 미스에 가까운 실적이 난다고 했을 때 주가는 어떻게 될 것이냐. 저는 주가에 큰 변동은 없다고 봅니다. 여전히 3, 4분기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나 높기 때문에, 그리고 가이던스를 기다릴 것이기 때문에 EPS가 심하게 무너지지 않는 이상은 주가에 큰 변화는 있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투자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